여러 해 전에 어느 가족이 시카고에 살았는데 거기 사는 동안에 많은 혜택을 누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최고의 혜택 중에 하나가 맛뿐만 아니라 양에 있어도 상대를 능가하기 위해서 경쟁하는 것처럼 보였다는 아주 훌륭한 식당들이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어떤 이태리 식당은 맛있는 파스타를 반만 주문해도 양이 많아서 집으로 가져가서 다음날 저녁으로 먹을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많이 파스타를 주었대요. 그 많은 분량의 요리를 마치 사랑을 듬뿍 담아서 요리해주는 그 할머니의 집에 와 있는 그런 느낌을 갖게 하곤 했답니다. 성경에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셨다는 것과 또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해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읽을 때에도 똑같이 넘치는 사랑을 우리가 느낍니다. 우리 하나님이 축복을 마지 못해서 인색하게 나누어 주신 분이 아닌 것을 감사하십시다. 하나님은 탕자에게도 용서를 넘치도록 베풀어 주신 분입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워주시는 그런 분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는 만큼 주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천국을 보장해 주신 것 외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다 해도 그것만으로도 하나님 우리에게 대단히 관대하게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관대하신 우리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십시다. 우리에게 넘치도록 관대하게 해주신 주님을 우리가 자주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종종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를 도와주셔서 그 주님의 관대하심을 주위 사람들에게 알리게 하고 또 그분들도 주님이 누구신가를 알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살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다.
모든 축복이 흘러나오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열심히 찬양하십시다. 아멘.